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선정된 오동도입니다. 오동도 하면 제일 먼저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아무래도 동백꽃일 텐데요. 오동도는 섬 전체에 동백나무가 빼곡하여 동백섬으로도 유명한 여수의 상징으로 섬 전체를 이루고 있는 삼천여 그루의 동백나무에선 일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 삼월이면 만개한다고 합니다. 오동도라는 이름은 멀리서 바라보면 오동잎을 닮았다 하여 오동도라고 불린다죠. 여수의 중심가에서 약 십 분쯤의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오동도 입구 주차장에서 약 십오 분 정도 방파제 길을 따라 걸으면 도착한다고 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 길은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선정된 바 있을 만큼 운치가 있으며 한려해상국립공원에 속해 있습니다. 이곳은 칠백육십팔 미터의 방파제로 육지와 연결되어 있는데 방파제 입구에서 동백열차를 타거나 걸어서 섬으로 들어갈 수 있고 섬에 들어서면 방파제 끝에서 중앙광장으로 연결된 큰 길 옆으로 오동도 정상으로 오르는 산책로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오동도에는 동백과 더불어 시누대가 곳곳에서 자라는데 옛날 이곳에서 이순신이 군사를 조련하고 시누대를 잘라 화살로 사용했다고 하죠. 시누대 터널을 지나면 후박나무, 동백나무 군락지를 만날 수 있고 오동도에서 가장 넓고 길게 바다로 나간 갯바위가 나오고 곧 하얀 등대가 서 있는 오동도 정상에 닿습니다. 그 옆으로는 음악분수대가 설치되어 동절기를 제외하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중앙광장에는 여수엑스포 기념관이 있어 여수엑스포 유치 성공 과정과 오동도에 관한 영상과 입체 영상을 모두 무료로 관람할 수 있고 포디 영상 체험관도 가족 단위로 체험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말아야겠죠? 천구백오십이 년 처음으로 불빛을 밝힌 오동등대는 여수항과 광양항을 드나드는 선박의 길잡이 역할은 물론 해마다 이백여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 지역의 대표적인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동도는 전라남도 여수시 오동도로 이백이십이에 위치하며 앞서 말한 동백열차를 타고 갈 수 있는데 동백열차 탑승 요금표와 동백열차 운행은 이렇습니다. 그 밖에 시내버스 이용, 주차요금과 유람선, 분수대 연출 안내입니다. 각종 희귀수목과 기암절벽이 절경을 이루는 바다 위의 꽃섬, 여수 오동도였습니다.